안녕하세요, 동일트럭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뒤에 있는 3.5톤 올뉴마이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뒤에 공간이 없는 일반캐 모델 차량이며 출고 냉동탑 파워게이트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앞 타이어는 80% 이상 남아있으며 뒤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냉동탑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하부인데, 하부를 보시면은 부식이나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탑 부분에도 옆걸김이나 파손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 제가 차량을 매입하고 이제 점검 정비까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파워게이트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며 탑 내부를 보시면은 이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길이 높이를 제가 한번 줄자로 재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것도 올려요. 높이는 1m 80 정도, 길이는 여기까지 토그를 하면은 4m 69, 이제 여기까지 하면은 4m 60까지, 이제 폭은 2m 23 정도 나옵니다. 냉동기 사용하시는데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작동이 되며, 마찬가지로 파워게이트 올릴 때도 잘 작동이 됩니다. 자, 파워게이트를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실린더 쪽에 이제 유압오일을 새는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뒷타이어도 60% 이상 정도 남아있고요. 앞타이어도 80% 정도 남아있습니다. 실내를 제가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에 170마력짜리 차량이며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을 매입하여 당시에 에어컨이 안 나와서 점검해보니까 에어컨 펌프, 에어컨 라인 쪽에 팬하고 새 것으로 모두 교체를 작업을 했습니다. 교체를 하고 나서 제가 지금 에어컨 켜보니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차량 키로수는 약 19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15년식에 19만이면 적당하게 운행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며, 제일 중요한 부분은 뒤에 냉동탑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 확인하시면은 켰을 때 막 켜졌는데 에어컨 냉동기 돌아갈 때 벨트 소리가 전혀 없습니다. 운행하시는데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현장에 투입이 가능하며 지금 SK엔카 광고에 나오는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 중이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